뭐 봐야 알겠지만.
너도 잘하라고 있어.
자, 어찌됐든 퀘스트 열도록 하죠. 예.
리프가 혼란에 빠졌나 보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 최선을 다하고 있을 거라고.
자, 연소 유럽 데드존을 향해서. 근데 나 이거 방송하면서 있잖아요. 제가 이런 말이 말하지 않은 게 있는데, 뭐 1회 퀘스트도 유튜브에다가 편집해서 잘 올려놓을까? 그동안 제가 지난 방송 때 있잖아요. 1회 퀘스트를 하다가 좀 많이 부족한 느낌이 들어요. 자, 어쨌든, 어우, 쉣! 조심해라. 그랬고, 어쨌든 소금광산을 향해 빨리 출발하도록 하죠. 저기 있는 사대. 빨간색 지금 레이더 보이시죠? 예. 저기 있는 느낌 들어요. 하지만 우리가 무시하면은 그만이겠지만, 예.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 어쨌든 소금광,
어이 데브, 난 아직도 광산 위에서 망가진 통신기와 씨름하고 있어. 신호증폭기는 어떻게 됐어?
새로운 수호자 친구가 가고 있어. 나도 이젠 늙어서 네 뒤치다꺼리만 할 수는 없다고, 수라야.
드디어 자기가 늙었다는 걸 인정하는군. <laughs> 폭행 혐의 받은 날 한 번 풀어줬다고 계속 생색을 냈었지?
아, 매주 한 번씩 아니었나?
아, <laughs> 소리,
내 머리가 새어버린 게 너 때문이잖아.
어디 계속해보시지, 늑다리 아저씨.
늑다리 아저씨. 서로 동료 관계는 맞게 하는 걸까요? 예. 물론 농담 삼아서 얘기하는 거겠지. 그러자 조심해야겠네. 맞다. 됐고, 우선 주변 잘 둘러봐야겠어요. 거기 있었니? 자. 저는 없는 것 같아. 여기 위에 뭐 있다. 여기 위로 올라가기 잘했네, 그래도. 그랬어. 거기 정찰병 거기 뭐 하고 있었어? 나 여기서 놀고 있지 않았는데 말이야. 놀라게 해서 미안해. 응. 자, 뭐 어찌됐든 간에 놀래키긴 해줬고, 제대로 된 급수를 보여줘. 예.
자. 오! 일단 내려가자. 이렇게 해서, 밑에 있었구나. 꺼져주시고! 아, 여기 아예 남아있었네. 꺼져. 됐고.
저 엘리베이터를 타면 광산 꼭대기로 갈 수 있어요.
광사 꼭대기로 엘리베이터 불러줘야겠지. 근데 엘리베이터 불러줘 또 뭐야? 아, 씨, 깜짝 놀랐네. 오래된 엘리베이터에서 이제 사람 놀랍게 하는 거.
호손에게 올라갈 다른 길을 찾아야겠어요.
아, 엘리베이터 고장났구나. 와, 그때 깜짝 놀라게 해주네. 아니, 오래된 엘리베이터가 이제 관리를 여 무시했었구만. 뭐 어쩔 수 없죠. 포스트 아포칼립스 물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네. 어쨌든 그렇게 어디까지 얘기했죠? 아, 이거 문 여는 그 모션, 그 액션 있잖아요. 예, 그게 있으면 좋은데 그런 게 좀 없다는 게 좀 흠이라고 했지.
조심해. 몰락자들은 약탈자 치고 최상급이니까. 그 더러운 발톱으로 건질 게 있다면 쉽게 내놓진 않을 거야.
무섭구만. 약탈자보다 몰락자가 더 무섭다 얘기지? 하지만 내 총이 지금 <laughs> 용서하지 않을 테니까. 아우씨. 그래도, 예, 접근하기 전에 원거리에서, 예, 가볍게 몸 풀어줘야겠지. 어우. 됐고. 일단 좀 빠지자. 그 다음에, 빵! 어우, 씨. 대장이라고 하자, 이렇게 해서, 오! 이렇게. 뭐야. 갑자기 무게 바뀌었던 것 같네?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겠네. 아, 맞다. 내가 그 기관단총 대신에, 이걸로 바꿨었지. 근데, 무슨 뭐 생긴 거는, 예, 파마스처럼 생겼는데, 그렇게까지 아니었나 보네. 데미지가 세서 그러나? 모르겠어요. 예. 이쪽에 구리 탄약을 이용하고 있지만, 5.56mm 나토탄, 그 정도. 오우! 꺼져. 어우씨, 뒤에서 쫓아올 줄 몰랐어. 오. 어우씨, 좀 아프네, 진짜. 자, 어찌되었던 간에. 끝이 잘 보이기 빌었네. 오. 자, 어째 부활 제한까지 있어요. 오호. 보이시죠, 지금? 예. 이런 이펙트. 이게 아마 부활에 대한 그 제약이 좀 있는 그런 건가 봐. 잠깐, 무기 좀 바꾸자. 일단은, 무기를, 기관단 줘라.
점점 어두워지네요. 예. 그래, 여기, 뭐야. 아하. 저격 라이플. 그럼 가만있어. 저격 라이플을 어디서 바꿔야 돼, 그러면? 여기서 바꿔야구나. 오케이, 좋아. 그럼 이렇게 해주고, 보자고. 이제야 저격 라이플 있긴 한데, 탄약이 없구나. 뭐 어쩔 수 없지. 탄약이 없는 이상, 예. 이 도트 사이트 대신할 수밖에 없겠다. 저격 라이플인데 탄약이 비싼데, 기본적으로, 게임에서는 그렇거든요. 예, 다른 게임에서는. 근데 이 게임에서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오. 위아래, 위아래. 일단 점프, 됐어. 어우씨, 있기 때문에 힘들게 하네요. 오케이, 됐어. 이쯤 되려나? 아직 멀었구나. 계속 몰려온다, 이거. 일단 빠지고, 오. 힘들게 하는 거야, 이거. 밑으로 내려가는 거 좋은데, 쟤들이 방해하고 있으니까, 조심하고, 오, 수산. 오! 쉣! 밑에서, 예, 이렇게 던질 줄 몰랐는데, 오. 저쪽에 있었구만, 됐어. 저쪽에 있는 건데, 오케이. 일단 난 수탄이죠, 됐나? 됐고, 이렇게 해서 해주면, 그래도 저격 라이플의 탄약도, 예, 얻을 수 있어서 다행이네, 이 정도면, 그래. 이쯤에서 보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네. 근데 이건 뭐예요? 여기에서 거주를 하고 있었단 말이야? 이런 외계인들이? 허허. 꽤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던 것 같은데? 응? 그치요? 응. 그렇지만, 예. 너무, 예, 조심, 너무, 예, 폐쇄적인 생활하다 보니까, 예. 많이, 예, 그거 됐어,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어디 가지? 저기로 하는구나. 됐고, 다음에, 오! 됐어. 특수 탄약도 가르쳤다고 하고, 오, 뭐야. 이거 뭐, 글라도스 코어는 아니겠지? 글라도스 코어. <laughs> 저거. 뭐, 그러지 않게 빌어야겠지만, 예. 무게 받고. 아. 쉣. 너무 신기하네요. 됐고. 좋았어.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은, 자, 나 잠깐만, 나 T키를 눌렀더니 Q키를 눌렀어. 이거 실수죠? 예. 우. 기본적으로 FPS 게임 하다 보면은, 예, 키가, 예, 헷갈릴 때도 있어. 어떨 때 수류탄이요, 예, F키가 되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G키를 누르는 것도 있고, 그러거든. 진짜 그런 거예요. 후. 어찌됐던 간에, 여기에서도, 살아남으려고 용을 썼나 보네, 그래도. 자, 여기 막혔구나, 오케이. 배리어가 쳐져 있는 줄 몰랐어. 어쨌든 잠깐 좀, 예. 보고. 여기가 소금광산이라고 하지만요, 예. 왠지 모르게, 한 바퀴가 아니게 빌고 싶네요. 잠깐. 아.
아, 안락자들이 광산에서 도망치는 모습이 보이는군. 자네들이 정말 벌집을 쑤셔놓은 모양이야.
그러겠죠. 근데 저기 뭐야, 저 레이저 있는 건데, 이거 파괴할 수 있나? 와하, 함정이었구만. 어쩐, <laughs> 쏠 때부터 느낌이 안 좋다 싶었어. 만약에 저, 이럴 줄 알았구만. 아예 그냥, 예. 우리를 벌집으로 만들겠다 이런 건데, 일단은 수류탄으로 일단 한번 던져봐서. 에! 뭐, 길은 열었죠? 예, 이미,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어, 친구들. 하지만 다음번에는 좀 더 주도 정밀하게는 좀 해줬어야 할 것 같은데. 수류탄으로 이렇게 한 번만 던져주면 해도요. 보셨죠? 예. 이렇다는 거. 아, 물론, 예, 조금, 레알 인정해갖고 인정해줘야겠지만, 너무, 예, 깊이 숨겨져 있지만, 그래도, 돌아서, 땡. 끝났죠? 예. 너무 조잡했어, 친구들. 떠난다고 하지만 이렇게, 함정 같은 걸 만들어 놓는 거는 정말이지, 너무, 예, 조잡했다고. 저 어쨌든 후손과 조우하기 위해,
엘리베이터를 찾았어요.
솜씨가 좋군. 루이스만큼 괜찮은 것 같아.
뭐 솜씨는 괜찮지 뭐. 나쁘지 않다 친구겠죠? 예. 또 어찌됐든 간에 엘리베이터 다시 작동시켰는데 또 이것도 관리가 안 돼가지고 엉망이 안 될 텐데, 그치?
엘리베이터가 작동하지 않아요.
어?
동력이 끊긴 것 같아요.
아이고, 동력 죽겠어. 근데 저 범인이 있나 본데 저기에.
그리고 몰락자를 화나게 했네요.
아, 나도 알아, 화나겠다는 거. 자, 맞아주시고, 예. 일단은 빨리 이거라도 감켜야지, 이거. 자. 오, 일단 버티고 버텨야겠다, 이거. 그래서, 자, 움직이 저 위에 또 있어. 여기 있었거든? 조심하고 조심해주고, 자, 오, 조심, 있나? 아직 멀었어. 저쪽에 있어. 후! 이제야 좀 되는 것 같은데요? 아직 멀었나? 저쪽에 있구나. 자, 그리고, 저 위에 있구나. 오! 수탄. 자, 이렇게 해서, 자, 그 다음, 오! 자, 어이씨, 저것도 지금 짜증나게 안 돼요? 오우. 아프겠지만, 레이더 잡으자고, 저쪽에 있었구나, 그랬고, 자, 든든한 드랙이라고 나와있긴 하지만, 그래도, 오, 테러드론까지 있을 줄 몰랐는데, 탱크라고 나와있네요. 게다가 이름, 오, 좋아. 저런 드론 보니까 예전에 제가 울펜슈타인 더 뉴 오더 했을 때 그거인 것 같아요. 그 드론. 근데 그 60년대 드론은, 예, 누구한테 죽었는지 아시죠? 예, 바로, 예, 블라스코비치에 의해, 블라스코빅에 의해 망했습니다. 자, 보죠. 저기 있었네요. 자, 그러면은, 됐어. 오. 자.
됐어요. 서비터를 처치하니 동력이 다시 들어왔어요.
오!
잘했어. 언젠간 나도 증폭기를 받을 수 있겠군.
자! 동력 끄는 원인, 동력 끊어버린 원인도 찾았고, 저놈이 있었네. 근데, 올라갈 일만 남았기 때문에, 예. 뭐, 별 볼일 없지. <laughs> 바이바이! 다음에 보자고, 친구들. 어쨌든 재장전 좀, 예. 장전도 좀 신경 써야겠어요. 오우. 어어. 열받게 만들나 보네, 진짜. 열받게 만드는 것도 재주가 있나 보네, 이제. 오우, 씨! 이게 아프게 하네. 진짜, 아프게. 좋아. 그 다음에, 어디야? 오우! 이게 진짜 드론이, 씨, 짠하게 하네. 이래서 드론이 위험하다는 거를 현실 세계에서 제대로 보여줬지. 무슨 일이 벌어진지 아시죠? 예, 세계에서. 석유 시설이, 파괴됐다는 거. 이래서 드론이 위험하다는 거를 이 게임상에서 제대로, 예.
호손, 저희는 광선을 나와서 당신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면 빨리 증폭기를 갖고 와. 통신 네트워크 연결을 끝내버리자고.
오케이, 알았어요.
참, 도와줘서 고마워.
아우, 뭘 별,
당신 나쁘지 않았어. 겁먹던 수호자치고는.
아, 그래요?
수라야가 저런 칭찬을 하는 건 처음 듣는군.
<laughs>
아주 특별한 경험을 한 걸세, 친구.
츤데레이시구만. <laughs> 조선의 인물도. 자, 어찌됐든 간에, 속도를 좀 높여서, 증폭기 넘겨줘야죠. 히히! 야, 이런 유럽의 위험구역에서, 예, 살아남는 이 생존자를 보면요.
해냈군.
여기 있습니다.
루이스한테 내기돈을 받아야겠어. 좋아. 제대로 동작하나 보자고.
제대로 동작해야지.
설명서를 제대로 본 게 맞다면.
통신 신호가 수신되고 있어.
뭐?
수호자들이여, 도시를 잃었다. 아직 빛이 남아있다면 타이탄에서 집결하자. 용기를 잃지 마라. 수호자들이여, 도시를 잃었다.
자발라님이 살아있군요.
아직
지금 당장 출발하면 아마도
타이탄은 안 돼. 피난민들이 쏟아져 들어오는데 우린 붉은 군단과 몰락자 사이에 껴서.
우린 힘을 되찾았어요. 이제 도시를 탈환하려면
그 도시는 끝났어.
어선 꼭 돌아올게요. 다른 이들과 함께요.
돌아올 곳은 알고 있지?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지금 유럽 데드존 같은 경우는 저기 생존자들, 그러니까 정확히 이제 피난민들이 있잖아요. 피난민들을 이제 구하려고 이제 그 생존자들과 결합하고 있는데, 이러한 와중에서 이제 그 탑에 있던 그 자말라 아시죠? 자말라가, 다시 이제 와달라고, 다시 이제, 예, 오게끔 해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죠. 예.
날 그냥 죽이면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 있을 거다.
대변자라 자칭하는 자치고는 말수가 너무 적구나. 최근 너희 수호자 중 하나가 다시 빛과 접촉했다. 넌 여행자에 영향을 줄 수 없다. 하지만 이건 설명을 해보아라, 대변자여.
빛은 모든 곳에 존재한다. 모든 것 안에도 막을 수도 있고 가두려 해볼 수도 있겠지. 하지만 빛은 늘 길을 찾아낸다. 그리고 여행자는 자신을 보호할 것이다.
오.
여행자를 난 아주 오랫동안 연구해왔다. 여행자가 접촉한 세계와 삶과 죽음을 관장하는 힘까지. 우린 그리 다르지 않아. 너희 여행자와 나는.
여행자와 넌 비슷한 점이 없다. 절대로. 너에겐 힘이 있다고 생각하겠지. 지배하는 힘이. 난 너와 같은 자들을 안다. 너는 시작이 미천했으니 그 끝도 미천하리라.
여행자가 정말 자유의지로 인류를 선택했다면 내가 여행자의 안으로 침투해 들어가 빛을 뜯어내고 이 행성계를 잿더미로 만들지 않을 수가 없다.
여행자가 선택한 이들만 빛 속에서 부활한다.
그래. 그건 알고 있다. 그래서 내가 네 행성을 차지했고 네가 아직 살아있는 것이다. 여행자는 나를 선택하리라, 대변자여. 당장 그 방법을 말하라.
오호. 빛과 어둠의 대리. 하지만 그것은, 예, 없어지지 않죠. 예. 자, 어찌됐든 간에 스토리를 살짝 정리하자면 이제 그 수호자가 이제 빛을 되찾았고 그로 인해서, 예, 이제 다시 탑으로 이제, 탑을 이제 다시 이제 수복하기 위해서 이제 타이탄으로 이제 가게 되었는데, 자, 이 상황에서 어떻게 될지를 모릅니다. 예, 여기 그 유럽 데드 존 같은 경우에는 피난민들도 있고 하니까요. 후, 큰일 났죠. 여기가 바로 이제 타이탄이죠. 신태평양 생태도시 타이탄 이러면서. 와. 근데 지금 보면요, 예, 탑은 이미 아시죠? 예, 점령당한 상태고. 달까지가, 여기가 섀도우 킬인데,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아직 DLC는 다운 받지 않았습니다. 예, DLC 다운 안 받았으니까요. 예. 이거는, 예, 이건 하지 않았으니까. 어쨌든 메인 퀘스트가, 예, 타이탄으로, 예, 향해서 이제 가야겠는데, 이쪽으로 가, 희망이라는 캠페인을 통해서. 여기가 이제 메인 퀘스트겠죠? 예. 그렇게 말해주시면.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가 이제 착륙 지점이고, 시추 설비도 있고요. 공격전, 이런 마크를 보면 이게 1일 퀘스트네, 이게. 그렇지? 여기 이제 메인이고. 토성의 위성이라고? 아, 내가 잊고 있었네. <laughs> 저 몰랐어요. 예, 그러니까 각기 행성마다 위성이 있다는 건 알긴 한데, 그게 어떠한 종류인지를 저는 모르고 있었다는 거지. 자, 어쨌든, 예, 일단은 카웨이님 어서오시고요. 자, 지금 팔로우 많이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저 몰랐어요. 예. 그래서 어쨌든, 예, 이쪽을 향해서, 예, 출발을 해보도록 하죠. 어이씨. 엔터 치니까, 예, 거기네. 예. 채팅으로 넘어가네요. 예. 저는 엔터 치면 바로 이제 게임 넘어갈 거 생각해요. 예. 자, 어쨌든 타이탄을 향해서 이렇게 출발해보네요.
보스는 이미 자발라가 생존자들을 버렸다고 생각해요. 이제 우리도 떠나니까. 우리가 남으면 그들이 살아남게 도울 순 있겠지만 자발라가 타이탄에서 반격을 준비하고 있다면 그들을 모두 구하고 도시도 수복할 수 있어요.
저 어쨌든 토성의 위성, 예. 여기에서 이제
선봉대 함대에 전합니다. 수호자 함선 723호 접근합니다. 귀함의 신호를 수신하고 전투 준비를 마쳤습니다.
수호자 함선, 자발라가 너무 늦었네. 군체가 타이탄을 점령했어. 여기로 온 게 실수였네.
아이고, 타이탄 온 것까지 좋았지만 여기서도 만만치가 않네요. 예. 또 누구냐? 얘 그냥 까불고 이제 너무 아팠다고! 너희들 갈기가 우린 줄 알아! 일단 조심하자고. 예. 오. 일단 쫓아가지고, 바깥으로. 이렇게 해주면 일단은, 예. 그래도 뚫고 오긴 하네, 그래도. 그지? 몰랐네.